전화 왔어. 가.
여보세요.
왔어.
가는 중, 가는 중.
야, 우리 다 끝났는데?
뭐해, 술 먹는데.
정렬이 벌써 했는데?
정렬이 했다고?
정신,
어.
양아치네.
정신 차려 좀.
뭔데 이 족봐봐.
아니, 삼십 분에 같이 하자니까.
아니 족봐봐. 씨.
야, 모두가 일이지.
쫄았냐?
두드려 맞고 싶냐?
일,
여기 있네.
대가리 깨지고 싶냐?
일 번?
어. 지금 무도장 일에 비무등록 일.
일 번이냐고.
누구랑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?
사올게.
응?
지금 누구, 누구 할 거야?
아, 나
오는 사람 없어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기다려. 다 왔잖아.
아니야. 정민이 장 갔다 와.
야, 하이공주는 왜 와?
김우민, 아니야, 왜 와?
왜?
야, 누구랑 이렇게 통화하길래 난, 야, 끊- 끊어봐.
야, 하이공주는 양심이 없냐?
네가 제일 양심이 없어.
나무꾼도 가고 있어.
그래, 나무꾼 괜찮다. 나무꾼 들어와.
있는 거야, 지금?
야, 저 뭐냐. 황금, 황금 갑옷 일 단인데.
아,
야, 너 씨발, 무기가, 씨. 야, 이거
넌 무기가 양심이 없냐?
다 걸고, 이거 한 세 대 맞으면 이미 머리 팔다리 다 끝이야.
아니, 정빈이도 끝난 거야?
아니, 우리 세 명밖에 없어.
석형이는 안 오냐? 깨비 어디 갔냐? 아, 깨비 아니지.
석형이도 했대.
다 했대? 다 했어?
아, 아까 했다 그랬어.
다 했어? 하이? 어, 야, 잠깐만. 나 해, 하이 응가한 것만 닦아주고 기다려봐.
어.
할 수 있는 거냐, 오늘?
아씨, 멤버 빡센데 이거 그냥 너네 나 먹어보려고 지금 난리 치는 거 아니냐?
우리 한판 하자, 푸순도 나랑.
아, 매길은 이겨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
저 새끼, 걔, 얘?
진짜로?
뭐야?
와, 재련이 삼재련까지 했네. 갑옷도 미쳤네.
저 새끼 계속, 계속 실수하네. 실패하네.
활력 팔 개웃기네 아예.
아니, 나 활력 이거 바꿀 거야.
당연히 바꾸겠지.
그냥 몸, 그냥 몸통 그거 뜰, 뜨는 걸로 바꿀 거야. 아, 근데 씨발 감정단이 없어. 다 써가지고.
천천히 해.
그러니까. 아, 다져. 아니, 한 판 하자고.
아니, 예림이 도망간 거 개웃기네. 맞을까봐.
예, 예림이 어디 갔어?
오늘 예림이 패려는 게 목적이었는데.
예림이 어디 갔는데?
아니, 씨, 예림이는 어디 가고 엄한 맥일이랑 하이공주가 왔어.
아니,
예림이 어디 갔냐고.
진짜 나무꾼이나 걸려라.
나무꾼 어디 나무, 나무, 나무꾼이 할 때 아무도 했다.
나무꾼 다 왔다.
어딨어?
데리고 와봐.
나무꾼 다 왔다.
맞네, 나무꾼.
아유, 극락사에서 오늘 한참 걸렸다.
와, 사장님 개무섭네. 사왔지?
어, 지금 들어가면 돼, 이제?
준비됐지? 하늘 히트만 누르는 거야.
어, 눌렀다. 아,
어.
하나, 둘, 셋. 너 나무꾼도 눌러라. 하이공주만 누르지 말고.
둘 다 눌렀어, 둘 다 눌렀어. 다 걸고. 양키냐?
손 걸려라. 손 걸려라. 아, 나 딴데 걸렸는데?
아, 야, 영삼아.
나 택, 택이 뭐야, 이거?
어?
야, 하이공주야. 그, 한번 바꿔주라. 도끼, 도끼 양심적으로 한번 바꿔줘.
뭘 바꿀까? 도끼가 근데 없는데?
아, 그럼 왼손으로 해. 아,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.
알았어.
<laughs> 너 한 번이나 걸렸어?
황룡장갑은 이기겠지, 설마, 이씨.
황룡장갑을 끼고 해야 된다고?
이건 내가 이긴다. 들어와.
이거 뭐하냐?
들어간다.
황룡장갑인데, 설마, 일 단인데. 어? 어? 잠깐만.
어, 얘한테 왜 줘?
너 아이템 뭐야?
어디가?
아니, 너, 너, 너 무공, 무공 뭐야?
봐봐, 너가 지금
왜 이래? 잠깐만.
어, 얘한테 왜 지냐?
태극팔각권. 너가 봐봐. 내 거를 보면 알 수 있잖아.
아, 씨발, 피 존나 빨렸네.
아, 어디 가, 자꾸.
컨트롤하느라 볼 정신 없거든?
얘한테, 얘한테 지는 거 존나 어이없네.
이기자. 아이,
아, 뭐야, 끝났네, 얘. 아, 존나 어이없는 새끼 졌네, 나. 졌냐, 너? 후반이?
풍신도월.
아니, 미쳤네.
나이스.
황룡장갑 일 단한테 지네. 야, 만약에 한 번 더 걸리면 너 장갑도 빼, 그냥.
<laughs> 어? 알았어.
야, 야, 바람 제발 꺼지라 그래. 대체 존나 세.
야, 바람 장난 아니야. 방금 나무꾼이랑 바람이랑 했어.
아, 진짜 저게 존나 세.
보내고 나서 해.
나예 누르지도 않았어.
저게 존나 세.
<laughs>
아예 그냥 가만히 서 냅뒀어.
아,
아, 나 이상한
풍신도월이나 펴야지.
준비됐지, 준비됐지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존나 황당하네.
준비, 준비, 준비.
얘 검곤이
하나, 하나, 둘, 셋.
생각보다 존나 어디 갔어? 생각보다 존나 안 좋은 것 같아. 아, 나 또 딴 애 걸렸네?
아, 딴에 걸렸다.
뭐야? 눈꽃 뭐야?
아, 딴에 걸렸다.
아, 이거, 이런 나가린데.
다음 턴에 만나자. 이건 이기겠다, 내가.
아, 이 나무꾼은
배달행 걸렸네, 배달행.
이건 이기겠지. 어, 지네.
어이, 씨발, 왜 자꾸 줘?
아, 얘 누구야? 아니,
졌어.
아, 낭인태법에 발리네.
어,
낭아곤한테 졌어.
와,
통신돌 여기 있네. 사, 야, 사, 사, 사. 아니, 나 씨발 이 패 했네. 존나 어이없네.
기무사에서 만나자, 기무사.
아, 아, 나 또 멍청한 짓 했어. 아, 나무꾼 거 조작하다가 이거 못했어. 하이공주를 못했어.
헐.
아, 진짜 나 저 머저리인가? 나무꾼 이거 무공 바꾸다가, 아, 나 또 낭아곤한테 졌네. 아, 씨.
예린이 왔네, 예린이. 쟤라도 혼내줘야 될 것 같은데.
어?
가자.
준비됐지, 준비됐지?
어.
아, 바로바로 가자.
준비, 준비.
자,
아, 나 나무꾼 쌩 까야겠다.
하나, 둘, 셋. 제발 나무꾼 걸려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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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양키네.
아, 통신돌.
제발. 나 지금 이 패야.
아, 이씨. 또 딴 애야.
아, 토트넘.
야, 묘인 옛날 아이디 걸렸다, 조조.
배성부 엄청.
얘는 내가 혼내주지. 아니, 조조 셌던 것 같은데. 나 오늘 왜 이렇게 심하게 걸리냐. 아, 세다. 형, 상당 심하다.
건보냐. 이겼어, 이.
아, 나 오늘 삼 패다. 미쳤다. 아, 재미없어, 이씨.
아, 토트넘 걸렸어. 토트넘.
오케이, 자, 오케이.
아수라홍 토트넘.
통신돌 여기 또 있네.
기무사.
나무가 아직도 안 걸렸나 보네.
아, 오늘 망했다고, 아예.
피 다 빨렸네. 아, 아, 배성곤에 피 다 빨렸네. 아.
뭐야?
기무사에서 봅시다.
토트넘 이 새끼 그냥 배송부 무단인데?
아, 나 이렇게 질 수가 있나?
어, 맞아. 근데 피가 다 빨렸어.
아, 근데 배송부는 진짜 좋긴 좋다. 해피가.
배성곤, 배성곤이 가성비 짱이야.
배성곤은 무조건 붙어야 되네.
그러니까.
준비됐어?
배성곤 가성비 뒤져.
다 왔어?
하자, 이제 애들 없다. 걸릴 것 같다. 어, 하이공주.
야, 희연 아빠 무시무시하게 또 황금 나침반 돌리고 있다.
<laughs>
쟨 진짜 무섭다.
아니, 할 거야, 안 할 거야.
미친놈이네, 진짜.
준비됐지? 다 왔어?
대기, 대기, 대기. 세, 세, 셀들 존나 많아, 대기.
아, 풍신동을 한번 만나야 되는데.
야, 보내고 가자.
아, 대기, 쟤네 보내고 가자.
아,
어.
아, 아. 저거 천빙, 천빙 나올 때까지 안 멈추는 거 아니야.
낭안이다. 아, 진짜로?
폭주기관차, 폭주기관차.
아니, 저거 원포 존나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맞지?
야, 하자, 하자. 지금 하자. 지금, 지금, 지금.
준비됐지?
어,
지금 빨리, 지금.
하나, 둘, 셋.
통신도 걸려라. 아, 이 장만두가 누구야.
야, 장갑 빼라.
이.
장갑 빼라.
아, 너네들 존나 잘 만나네.
아예 빼고.
장갑 빼라. 장갑도 빼라. 장갑도 빼라.
어, 잠깐만. 해제. 됐지.
뭐야.
아, 이건 이기겠지, 씨.
나도 볼래.
아, 무명 권법일 때 뺐어야 되는데.
재밌는 거 같기도 하고.
야, 잠깐만, 잠깐만. 적 선택이 안 돼.
<laughs>
아이, 야, 이거, 야, 이 미친 보라색 버튼 눌러줬어. 아, 말도 안 돼.
<laughs>
아, 말도 안 돼. 나 피 다 빨렸어.
어, 이겼다.
그래?
야, 이거 말이 안 되잖아, 이거는.
군신대로 죽여버려, 그냥.
아빠 피 다 팔렸어?
아니, 어, 아니, 안 바꿔줘.
안 바꿔주지?
어, 망했어.
중요한 거.
라스트 어디야?
이거 피
라스트 어디야?
나 못 잡아.
안 차냐?
나 못 잡아. 나 못 잡아.
피 안 차냐고, 이거.
라스트 어디야? 비, 비무 몇?
아, 잡았다.
비무 몇?
아, 이거, 아, 이씨. 나무꾼 안 해, 이 개새끼야.
<laughs>
아니, 이거 보라색 버튼이 계속 눌러. 저기 체크가 안 돼.
<laughs> 나 비무 오에 있네. 어디로 가?
나, 내가 비무 오로 갈게.
아니, 들어갔어.
어, 비무 오로 보이자. 아야, 나무꾼도 해야 돼. 하이버거 하라 그래.
아, 꺼져!
<laughs> 아이, 말도 안 되지.
미친 소리야, 이거 열받게.
야, 하이공주로 들이대는 게 어딨어, 이. 양심이 없냐.
나무꾼 여기 지나가네.
아, 진짜 진심으로 이거 지는 게 아닌데, 이거. 아.
<laughs> 박제샷?
아,
아, 이 보라색 버튼 팻 부셔버리고 싶네, 이거.
<laughs>
우리밖에 없네. 아, 잠깐 기다려봐. 나만이 꺼졌고.
아, 이거 말이 안 되는데.
지금 해도 될 것 같은데?
아니, 나무꾼이 안 왔잖아.
아, 나무, 여기 위에 있잖아, 하이공주 옆에.
오케이. 자, 마지막이다.
아,
하나, 둘, 셋.
풍신돌 걸려라. 어디 갔어, 풍신돌?
나 딴 사람 걸렸다.
풍신돌 사라졌네.
아, 이건 이기겠다.
왠지 나, 나 영상에 걸릴 것 같다. 느낌이.
나이스.
걸렸네.
둘이 붙냐?
나이스.
찐으로 가자, 영삼아.
너네 녹화할 줄 몰라? 녹화할 줄 모르냐, 아무도? 준우야, 준우야, 녹화 좀 해봐.
아니, 녹화를 왜 해? 찐으로 한번 가자.
어, 제대로 붙어봐.
찐으로?
아니, 녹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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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화.
응. 오지마! 오지마!
깜내기 너 녹화할 줄 알잖아.
야, 이거 컨트롤 장난 아니네.
야, 준우, 은, 준우 은근히 세다니까.
야, 컨트롤이 뒤져.
제가 그래서 깨비 잡았잖아.
야, 이걸 어떻게, 야, 이거 어떻게 이겨?
걸렸어!
야, 나는 못 때리는데 얘만 때려.
야, 준우가 이겼어?
야, 내, 어, 야, 내가, 근데 그게 존나 웃긴 게, 이 검곤 쓰면 오르면서 잡히는 것 같아.
어.
너, 너 낙화, 녹화 안 했냐?
이거 말이 안 되는데, 야.
어, 나 근데 그거 너한테 맞고 머리키랑 거의 다 빠졌어.
음, 이걸 했어야지. 야, 오늘 하이공주 조졌네, 아예.
야, 나 이거 진짜 망했네.
너 때문에.
니네랑 다시는 안 할란다, 야.
<laughs>
내가 볼 때 너 풍신도한테 진 거부터 잘못된 거야.
야, 우리한테 지면 더 깎이는 거 알지?
진짜로?
아니야, 그런 거 없어. 똑같아.
똑같아, 멍청한 놈아.
다행이네.
야, 저 새끼 대리도끼 사 번 질렀어. 경빈이.
즐겁다.
또 질렀어. 미친놈. 두 번 질렀어, 지금.
야, 미쳤네.
야, 망했네.
청빙 쇼네.
야, 망했네. 이거 어떡하냐. 나 이십 등, 이십, 이십 등이었는데.
야, 시원 아빠 술 처먹고 저 새끼 또 지랄이다. 저거 내가 같이 만났을 때 하라고 했더니, 아,
지금 두 번 실패했어.
쟤 못 말린다. 눈깔 돌아갔다.
내가 볼 때 계속 서 있는데, 지금 여기.
배성곤이 그렇게 좋아?
너 근데 한 건이 왜 이공이오로 안 바꾸냐?
와, 배성곤 천칠백에 판다.
아까부터 있었어, 그거.
아, 나 근데 없어, 난.
아, 그거 사도 답이 없다니까.
야, 이거,
저거 먹고 이 단 하고 싶은데. 아,
이거 너무 심각한데?
너 망했네.
야,
한권이로 내려와봐.
오늘 무림을 안 하니만 못한대, 지금?
그치, 엄청 깎였지.
아니, 한번 내려와 보라고, 일로.
아, 나 완전 망했다.
한권 일로 내려오라고.
기다려봐, 나, 나, 아, 나는 망했다. 야, 맥이름 몇이냐? 몇이냐? 어, 제왕 팔십일 위?
기다려봐.
나 이십 등이었는데.
존나 높았네.
어, 야, 다른 애들은 다 잘 뺐는데 왜, 야, 풍신도라고 매겼는데 개 처발렸네.
팔십이.
심하게 말렸네.
나 없어. 나 한 이틀 안 해서 없어. 응.
너 없냐?
응.
야, 신선 대련 한번 뜨자, 둘이.
야, 매길 다시 해보자. 야, 매길 다시 하자, 일로 와봐.
어, 그래, 거기서 만나자.
약, 약 못 먹잖아.
어, 약, 약, 약 다 체크 빼고.
어, 너네 둘이 한번 붙어봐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체크 풀고.
그냥 체크만 풀면 되는 거지.
응, 응.
맨 위에 거 두 개만 풀면 되는 건가? 어차피 이 약 안 빨릴 것 같은데?
천이나빌이 센가 보네. 음.
아, 씨발, 이거 누가 보다가 흑코판 때린다고 나 죽이는 거 아니냐?
아,
<laughs>
아, 진짜로. 씨발, 이거 보고 있다가 흑코판, 흑코판 때린다고, 씨발.
나, 야, 나, 나처럼, 나처럼 있으나 마나 한 애는 신경도 안 쓴다.
야, 야.
아예.
근데 지는 게 말이 안 된다, 스펙이.
고고, 고고, 고고. 아니, 이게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때리는데 나는 안 때리고 얘만 나를 계속 때려.
야,
아, 씨발, 피 빨리는 거 봐라. 아,
아니, 아까는 이렇게 안 됐는데?
나 머리피가 없어.
아,
아니, 아, 아까는 이렇게 안 됐다고. 나, 내가 안 때렸었어.
야, 그래도 많이 튄다.
야, 이거. 머리피가 그냥 존나 빠져. 아예, 분신한테.
어, 말이 안 되는데. 아까 야, 저기 무림, 거기, 야, 무림 거기가 이상한 데 아니냐?
와,
그냥 저거 존나 뽀록이야.
아, 말이 안 되는데.
나도 가끔
야, 병신도월
나도,
깨면 저렇게.
일로 와봐.
나도 첫 번째랑 두 번째 판 아예 족밥한테 그냥 졌어.
어, 말이 안 된다, 이건. 야, 병신도월 내가 저거 뭐야. 아예 무기 아예 빼고 다시 해보자.
아니, 나, 나 맥일이랑 떠볼게.
아이, 약, 약,
어, 둘이 한번, 둘이 한번 붙으시고.
하이공주랑은 의미가 없어. 내가 어떻게 이겨.
아니, 아까 너가 이겼잖아.
야, 맥일 준비됐지? 시작한다.
아이, 약 먹고 있잖아. 기다려, 이.
일로 와.
지금 피가, 씨발, 아예, 아예 족도 일도 없는데.
시작한다.
<laughs> 뒤져? 예? 저기요, 아직 약 빨고 있다고요. 아, 저 근데 분신 때 진짜 존나 무섭다.
시작이다.
그래? 아, 와, 이씨. 뭐야, 이거 신하경. 어?
내가 이기는데? 와, 뭐야? 와, 정신 나갔다.
어딜 도망가, 이씨. 오륜으로 상대해주려고 그러는데, 이.
와,
어, 개 무섭네.
개세다. 안 되겠다. 대성고는 사야겠네.
희한하네. 왜 이러지? 야, 병신도 일로 와봐, 빨리.
야, 하이공주는 뭐 백대 고수 이런 거 없냐?
어?
어?
뭐라고?
하이공주는 백대 고수 이런 거 없어?
칭호?
어, 어.
칭호? 아니, 그런 건 좀 자존심이 상해서 안 껴.
왜? 별로 안- 스코어가 안 좋았어?
어?
너 뭔데?
나 칭호?
어.
나 지금 이 무신의 후예 끼고 있지. 무신의 후예가 칭호가 두 개잖아.
도망, 도망가는 거 같아.
야, 어디가?
도망가, 카메라.
아, 빨리 와. 나 맨손으로 기다리고 있잖아.
아니, 나 너랑 안 해.
아, 해봐.
왜?
내가 너를 어떻게 이겨?
아, 맨손으로 아까 네가 이겼잖아. 아예 맨손 무기 빼고.
확실하지? 확실하지?
야, 근데 진짜 무기가, 무기가 없는데?
딴짓 하지 마라.
무기 빼고 아예 맨손.
기다려봐.
피 다 채웠어?
아니, 피 다 빨려있어. 기다려. 아, 맥일이랑 차이 많이 나네.
너 일단 신하경이잖아.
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거 알지?
너 운정전 때문에 안 하는 거 아니야?
아, 운동선수 좀 더 돌리려고.
그러니까 운정 아니면 의미 없어.
아, 이거 하기 싫은데, 이거. 너무 센데.
야, 신하경하고, 신하경하고 천일합이라는,
아니, 고고.
그거?
또,
와, 첫방 뭐야? 데미지?
나? 세지?
그만 도망가.
맵 끝까지 간다.
<laughs> 무섭네.
어디까지 가는 거야? 백호점까지 간다.
어, 어디 가냐?
무섭네.
대원, 대원까지 간다.
아니, 야, 네가 나를 때려야지. 그럼 의미가 없잖아. 다시 해야지, 멍청한 놈아.
왜?
너 오륜태법 아니야?
맞아.
건곤이야?
오륜이야.
야, 약 빤 거 아니야?
아니, 그러면은 계속
야, 한 번, 야, 한 번 약 빨았네.
어?
약 빠네.
그러네.
약 빨잖아. 약 빨잖아.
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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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
쓰레기네.
약 취소 안 했네. 아, 그만.
쓰레기네.
아니, 약 존나, 자연스럽게 약 존나 빨고 있는데?
이석형이네, 거의?
아예 무섭네. 아예 무섭네.
아, 왜 맞아, 여기?
거의 이석형이네.
야, 안전구역이란데 왜 맞아? 아, 그만. 약 들어간다. 그만. 그만. 아, 약, 약 들어간다고. 아, 괴롭히지 마세요. 아이, 가지가지 하네.
아, 존나 웃기네.
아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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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네, 네, 아,
야, 이거 영상 찍어 존나 웃기네.
맞아.
친구한테 까부, 까분 후기.
아, 야, 재접속하려고 나갈라 그랬거든? 죽어 있는 상태에서 나가지지도 않는다.
어,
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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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아니, 죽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안 되네? 계정 변경하려 그랬더니.
그래?
어,
슬픈 일이네.
야, 나 약 그만해.
잡어, 잡어, 잡어.
그만. 입구 어디야? 뭐야, 어디야?
잡어, 잡어.
입구 어디야?
이상한 데 간다, 쟤, 쟤, 쟤 이상한 데 간다.
잡어, 잡어, 잡어. 잡어.
그만.
잡어, 잡어, 잡어.
이가 왜 없어?
아, 나단이가 너 죽인 느낌이 이런 느낌이었나 보네.
그만.
아, 여기 어디로 도망가냐, 이거?
돌아, 돌아.
여기도 옆 들어와 있네.
설마 여기도 맞아주진 않겠지. 아, 재밌었다. 그래, 내가 하이공주 이겼네. 어쨌든 공식 스코어로는.
아, 진짜 환장을 했다, 진짜로.
오늘 맥일이랑 안 붙었고 내가 하이공주 이겼고. 잠깐만, 순서가 오늘 순서가 그러면 맥일 일 등, 풍신돌 이 등, 하이공주 꼴찌네.
아, 진짜 심각하다, 진짜로.
안 되네.
아,
뽀록이지, 뽀록. 씨발.
아, 나 어제 그제 해가지고 한 번인가밖에 안 졌는데, 아, 씨, 개 같네.
풍신, 풍신도한테 진 게 말린 거야.
그래서
아, 붕신도울한테 졌네.
네가 우리랑 하려고 한 거야.
아까 근데 진짜로 다 걸고 이 보라색 버튼이 적 선택 여기 있어가지고, 와, 적 선택이 안 돼.
가끔 그거 컨트롤 안 돼.
이거 왜 있는 거네, 이 보라색 버튼.
아, 이 보라색 버튼 좀 영원히 없어지면 좋겠어, 제발로다가.
응, 저거 뭐.
너 조직에 졌네, 한 거네.
야, 오늘도 폭풍놀이 장난 아니다.
아, 저 새끼들 삼 단 존나 실패하는데?
무섭다. 야, 상담도 합치고.
다 실패. 다 실패하는데.
와,
어우, 씨, 다 실패인데?
상담 맞추.
사 단, 사 단 안 가냐, 사 단?
삼 단, 삼 단 지금 여섯 번 다 실패. 어,
음, 사 단 한번 가야겠다, 이 타이밍에. 어떤데?
야, 일곱 번, 여덟 번 실패. 아홉 번.
야, 타- 누가 타이밍 잡긴 하겠다.
아, 삼 단 성공했다.
누가 성공했어?
이빨 저 새끼가 삼 단 하나 했네.
사 단 한번 가야겠다, 야. 분신태 사 단.
너 안 갈 거잖아.
아, 야, 안 돼, 안 돼. 지금 삼 단 두 개 붙었어.
붙었어?
어, 두 개 붙었어.
아, 창고에서 천빙 끝냈는데, 지금.
두 개 붙었어, 방금.
아, 안 돼, 안 돼. 그럼 이러면 안 돼.
빨강.
무조건 안 돼.
음, 와, 빨간 거, 와, 대박이다. 남자 요화 모자, 와. 대박이네. 기분 진짜 좋겠다.
어, 영혼이 나가겠다.